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방송 마지막 방송은 셀트리온입니다. 자, 어제 제가 하루 쉬니까 여러분들 조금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예, 매일같이 쏟아지는 저의 질타성 멘트와 그 다음에 뭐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는 제가 비아냥거리고 놀리는 것처럼 들리는 그 방송이 어제는 하루 쉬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좀 정신적으로 순화되는 휴식을 취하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laughs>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셀트 주주님들, 예, 어제는 평안하셨을 겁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어제의 상승분을 반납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clears throat> 어제도 올랐어도 17만원대였어요. 이제는 여러분 어제 상승이 굉장히 기쁘지만 결과적으로 주가는 17만원대입니다. 이제 18만원대도 안정이 안 되는 지경까지 왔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과 제가 지금 4개월 가까이 방송을 하면서 셀트리온에게 제가 드리는 멘트가 이런 게 있었어요. 수익은 줄 때 챙기고 나오는 거다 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드립니다. 자, 지금 정석투자에서 진행되고 있는 4월 23일 날 마감되는 멤버십, 거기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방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방입니다. 이 방은 지금 진행 중인 방입니다. 5월 3일 날 마감되는 방인데 수익 감사합니다. 맞죠? 몇 번을 수익 실현했다 하잖아요. 이 사람은 몇 번을 수익 실현했다 하잖아요. 먹고 먹고 또 빠지고 먹고 먹고 또 빠지고 또 가네요 라고 하고요. <clears throat> 정말 정말, 예. 보세요 여러분. 예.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예, 이렇게 만족을 해 주십니다. 이 방뿐이겠어요? <laughs> 또 있습니다 여러분. 또 있습니다. 예. 보세요 여러분. 예. 오, 예 하면서 하잖아요. 예. 방이 다 다르고 종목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 제가 가이드라인을 정확하게 제시해 놨고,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오늘도 오르고 있다. 예, 이렇게 멤버십 방에서 계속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5일 뒤면은, 4일 뒤면은 마감되는 그 방도 두 종목은 이미, 예, 큰 슈팅이 나왔고, 한 종목은 아예 그냥 목표가를 완전 돌파해 버렸고, 두 개는 또 아직까지 진행 중입니다만 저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 나머지 한 개만 더 수익 나면은 나머지 한 개는 과감하게 버리면 돼요. 왜냐면은 한 개 던지고 한 개 버리고 두 개를 챙겨가면 되거든요. 이 얘기를 제가 지금도 모집 중인 이 멤버십 방에서도 말씀을 드릴 거지만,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분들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자, 이분은 제 방송 LG생활건강을 제 방송을 보시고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수익을 내셨어요. 제가 LG생활건강을 방송하면서 방송에서 수익 챙겨라 라고 하니까 진짜 방송 보시고 270만원 수익을 챙기셨어요. 보이시죠? 엘지생활건강. 그러고 나서 다른 분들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라고 하니까 이분이 방송 보고 익절했다. 또 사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멤버십 방이기도 하지만은 이게 저를 바라보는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기준 관점이 자꾸 자꾸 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또 떨어지면 또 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식 어디 안 도망갑니다. 도망갑니까, 여러분? 셀트리온 주주님들 여지껏 보낸 세월을 생각해 보세요. 정말 바보 같은 세월 안 보내십니까? 진짜. 여러분, 제가 어제 개인적인 그 일정도 있고 또 저도 뭐 사업을 하다 보니까 모임도 있어가지고 제가 어제 정말 반평생 그 반백살 살면서 고등학생 이후로 제가 진짜 당구 큐대를 한 번 잡아봤나? 두 번 잡아봤나? 그 이제 모임의 사람들하고 이제 골프 이제 끝나고 나서 당구를 한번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체력도 안 되고 다행히 어제 뭐 나름 괜찮은 뭐 골프 이제 너무 제가 겨울공을 안 치는데 오랜만에 쳤는 거 치고는 괜찮은 스코어가 나와가지고 기분 좋고 또 약간의 정말 재미삼아 하는 뭐 진짜 푼돈이지만 내기도 하고 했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잘 들으세요, 여러분. 저는 당구 칠 때까지 당구 중반까지 따고 있었어요. 제가 돈을 따고 있었습니다. 저는 노름 안 합니다, 여러분. 어제 그냥 모인 사람들끼리 친목으로 이제 게임비 내기 뭐 이런 거 지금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뭐 이제, 그 뭐냐, 게임비 내고 자기들 그 하여튼 뭐 가져가는 거 있는데, 하여튼 뭐 1, 2천 원, 2천 원짜리 그런 이제, 가벼운 내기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분명히 따고 있었어요. 중반까지. 제가 정말 거의 한 뭐 30년 만에 당구 큐대를 잡아봤는데, 그 뭐 어릴 때, 그 감이 있는지, 뭐 높은 그 수지의 점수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제가 상대방들을 압도하면서 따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저도 갑자기 체력이 고갈되고, 그 다음에 집중력도 떨어지고 하니까 돈이 술술 나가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들이 올라와요, 컨디션이. 그 제가, 아, 여기서 그만할까? 라는 생각을 중간에 했었어요. <laughs> 어차피 근데 이제 친목이라서 뭐 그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냐 상관없습니다만은 제가 이 하나의 예를 들어 드린 겁니다. 저는 분명히 땄을 때 쉬어도 되고 그만해도 되는데 내가 땄으니까 이 돈 가지고는 끝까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내 머리에 순간 있었던 거예요. 분위기에 취했기도 했고 또 오랜만에 치니까 잘 되기도 하고. 근데 여러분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저 다 잃었어요. 나올 때. 다 꼬랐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 줄 때 챙겨놓고 팔고 다시 사도 된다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은 논리입니다. 분명히 나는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따고 있었고 내 돈에 내 수중에 돈이 있었어요. 1,000원, 2,000원이든 간에 있었는데 이걸 가지고 그냥 기분 좋게 이 돈 가지고 멤버들한테 내가 술 사버리면은 기분을 내가 내는 건데 결국은 마지막에 내 돈도 다 잃고 오링이 나버리고 상대방이 제 돈 가지고 기분을 내는 꼬라지가 <laughs> 나온 거예요. 상황이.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여러분한테 드리는 이유가 똑같은 논리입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수익을 내고 있었고 좋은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때 안 나왔잖아요. 이게 노름판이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노름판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다만 셀트리온과 삼성중공업, 뭐 아미코젠, 뭐 엘지생활건강이라는 종목을 하고 있을 뿐이지 여긴 지금 노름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따고 있을 때는 나와야 되는데 아니면은 잃고 있더라도 더 했다가는 여기서 끊어버리면은 남아있는 돈을 지킬 수 있는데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제가 이런 표현을 자주 했죠, 여러분들한테. 노름의 끝은 하나다. 올인. 해외여행 가보세요, 여러분. 재미삼아 카지노나 뭐 여러분 홍콩 마카오 여행 가보신 분 아실 건데 마카오 특히 저는 뭐 가봤습니다만 가보면은 카지노 완전 왕국이거든요. 가보세요, 여러분. 돈 따서 나오는 인간 몇 없습니다. 전부 다 가지고 있는 돈도 다 갖다 바치고 나와요. 올인 나고 나온다, 여러분. 왜? 나는 출발이 어떤 생각이냐면 나는 원래 이 돈 놀려고 가져왔다. 없어도 되는 돈이다. 여러분, 세상에 없어도 되는 돈은 없습니다. 없어도 되는 돈은 기부하세요. 아직도 여러분 지금 뭐 아프리카는 자시고 나발이고 우리나라에도 아직까지 한 끼 식사 제대로 못 때우는 저소득층 아이들 많습니다. 저 여러분 작지만은 기부 오래 했습니다. 나름 작지만은 없어도 되는 돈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을 바라보는 시각이 지금 뭐 제가 또 제 차트 보여드리고 백날 천날 하면 뭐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 귀에 내 얘기가 그냥 잔소리만 들리는데 맞죠? 그냥 멤버십 유료 팔이나 하는 그냥 그런 그냥 멤버십 5만원 앵벌이 구걸하는 그런 방송으로 듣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평생 동안 주식에서 처음 물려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여러분? 이 반강제 골든 크로스가 빨리 캔들이 튀어 올라서 일발 슈팅이 나오지 않는다면, 회복되지 않는다면은 이 핑크색 선이 우하향으로 다시 파란색을 관통할 수 있다. 그러면 진짜 골로 간다. 이 얘기가 여러분 3일 전에도 있고 4일 전에도 있고 다 있습니다. 방송에. 지금 보세요, 여러분. 와, 재수없는 케이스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핑크색 선이 파란색 선 아래로 붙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빠른 회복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그냥 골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노름판이에요. 노름판. 딴 게 노름이 아니고 합법적인 노름판이에요. 강원랜드만 노름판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주식도 원래 원조 노름판입니다. 어제 제가 비록 뭐 1,000원, 2,000원짜리에 친목 내기, 우리 남자들 당구 치듯이 뭐 골프 치거나 하면은 친목 내기긴 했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저는 제가 분명히 수익을 챙길 수 있었는데 불구하고도 저는 올인돼서 나왔어요. 이게 정말 주는 교훈이 상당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제가 잘 놀았다 하더라도 돈 잃었는데 기분 좋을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셀트리온을 여러분들이 그런 관점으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살아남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셀트리온은 빠른 시일 내에 일발 캔들 슈팅이 다시 한번 안 터지면은 골 때리는 상황이 진짜 올 수 있으니까 지금도 보세요, 여러분. 어제도 올랐는데도 17만원이에요. 어느 순간 여러분들은 셀트권이나 셀트자인이나 아니면 신박사나 이런 양반들한테 가스라이팅에 당해가지고 이제 17만원, 18만원도 자연스럽게 지금 받아들이는 상황까지 와버린 거예요. 골 때립니다, 여러분. 그 찬양론을 외쳤던 그 양반들의 그 논리에 여러분들이 지금 갇혀 있는 거라고요. 아직까지 여러분들에게는 원금의 일부가 남아 있습니다. 기회비용을 살리세요. 제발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맨날 하는 방송 지겹고 했던 말 또 하는 것 같고 하지만은 들어보면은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멘트입니다, 여러분. 괜히 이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수익 실현 인정하고 종목 보면서 여러분들보다 못나서 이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지금 수익 내고 할까요? 멤버십 오셔가지고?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보다 다 똑똑하고 여러분들 못지않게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이고 정말 정말 생각이 많은 분들입니다. 이분들도 죄다 셀트 주주고 삼중 주주고 엘지생활건강 주주예요. 물린 세월 다 극복하고자 노력하는 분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저는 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 지금 굉장히 위험한 지점에 와 있다. 여기서 정말 대단한 슈팅이 안 나오면은 정말 여러분들은 골로 간다. 그리고 정석투자의 멤버십 모집은 4월 23일이다 라고 제가 강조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